안녕하세요 여러분, 보컬 트레이너 나인입니다. 오늘 영상은 바로 보컬 레슨 해부학 첫 시간인데요. 이 보컬 레슨 해부학 시간이 무슨 시간이냐? 여러분들이 이제 수업을, 즉 보컬 레슨을 받으려고 하실 때 몰랐던 부분들, 궁금했던 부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런 부분들을 물론 제가 뭘 알겠습니까만, 그래도 제가 여러분들 좀 더 많이 수업을 배워왔고 좀 더 많이 해봤고 좀 더 많은 음악적인 경험이 있으니까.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는 과연 나는 노래를 어디서 배워야 할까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와봤어요. 여러분들이 노래를 이제 처음 막 배우려고 생각을 하셨을 때 장단점 딱 비교 분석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레슨을 정하시는 게 가장 효율적이고 여러분한테 좋은지를 한번 알려드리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나는 노래를 어디서 배워야 될까? 보통 이제 수업을 받으시려면은 여러분들이 뭐 개인 레슨과 학원 레슨 이 두 가지 중에 가장 큰 고민을 많이 하실 거예요. 물론 이 두 가지를 이미 받고 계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고. 자, 근데 뭐 개인 레슨을 배워야 하는데 개인 레슨 어디서 구하는지도 모르겠고, 학원 레슨을 배워야겠는데 학원을 어디서 구해야 되고 뭐 어느 학원이 좋은지도 모르겠다 라고 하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간략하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첫 번째 개인 레슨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개인 레슨은 아시다시피 선생님과 학생 간의 직접적인 관계 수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유대감이 깊어질 수 있고 그 유대감으로서 좀 더 좋은 효율을 뽑을 수도 있고, 반대로 이 직접적인 관계의 사람의 둘이 너무 안 맞는다 하면은 진짜 저 밑바닥 땅끝까지의 효율을 뽑아낼 수 있죠. 약간 그렇게 극과 극을 달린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그리고 개인 레슨의 가장 중요한 점은 시간적 자유도가 굉장히 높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선생님과 나의 시간만 되면은 무조건 오케이예요. 뭐 새벽 시간도 혹은 뭐 아침 시간도 선생님만 오케이라면은 서로 시간이 맞는다는 전제하에 무조건 오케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적인 자유도가 상대적으로 굉장히 자유로워요. 그렇지만 이제 단점도 있겠죠. 첫 번째로는 연습 공간이 좀 부족해요. 보통 개인 레슨 같은 경우는 저도 그렇지만 개인 레슨을 작업실에서 진행을 하거든요. 작업실에서 진행을 하게 될 때 따로 학생한테 줄 수 있는 작업 공간이 별로 없기도 해요. 뭐 예로 본인이 직접 작업실 운영하시는 분들은 학생들한테 따로 연습 공간을 배정해 주시기도 한다는데 그런 경우는 뭐 예외니까. 두 번째로는 선생님에 대한 스펙 비교를 본인 스스로 하셔야 돼요. 뭐 선생님이 어느 학교 나왔고 뭐 어떤 커리어를 갖고 있고 필드에서는 어떤 걸 했고 이런 거에 대한 비교를 본인 스스로 해야 된다는 거. 이게 여러분한테 솔직히 좀 약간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그러면은 보컬 레슨을, 개인 레슨을 구할 때 어디서 구해야 될까? 이제 요즘은 굉장히 편해진 게 취미 레슨. 잠깐! 자, 여기서 취미 레슨뿐만 아니라 오디션, 입시 혹은 축가 같은 다양한 목적으로 레슨을 문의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시 구할 수 있는 어플이나 사이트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이런 데 들어가서 회원가입 딱 하고 내가 매주 무슨 요일날 나는 이 정도 금액 되면은 수업을 받을 의향이 있다. 그리고 나는 뭐가 고민이다. 이런 걸 딱 자세하게 적어갖고서는 의뢰서를 딱 발송하잖아요. 그 의뢰서가 선생님한테 쫙 알림이 가요. 쫙 알림이 가서 선생님들이 이제 견적서라는 걸 내가 딱 보내주거든요. 뭐 금액은 얼마고 수업은 어떻게 진행이 될 거고 난 이런 사람이다. 이런 걸 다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받아서 견적서를 비교해보고 그중에 선생님을 고르시면 굉장히 쉽게 고를 수 있다는 거. 쉽죠? 자, 두 번째로는 학원 레슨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학원 레슨은 일단 스펙 비교에 대한 부담감이 굉장히 떨어져요. 왜냐면은 일단 원장님께서 따로 선별을 해서 선생님들을 채용해 오셨기 때문에 그동안 채용하신 선생님들에 대한 신뢰성을 바탕으로 좀 더 믿음직스러운 수업을 진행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연습 공간이 생겨요. 연습 공간이 따로 마련이 돼 있어요. 연습실이라고. 그래서 뭐 내가 수업을 받기 전에 혹은 수업을 끝나고 나서 오늘 수업 받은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해보는 연습 공간이 따로 있다는 거. 그렇지만 이게 또 애매한 게 뭐 학원에 따라서 뭐 취미 학생들한테는 시간적인 제한을 두는 곳도 있고, 혹은 뭐 입시 시즌이나 혹은 학원에 따로 뭐 공연 같은 게 있을 때에는 좀 더 연습실 사용에 제한을 두는 곳도 있기 때문에 이건 한번 꼭 고려해 보셔야 되는 점이에요. 또 장점이 뭐가 있냐면은 다른 수업들을 연계해서 수업받기 굉장히 좋아요. 노래 부르면서 기타도 같이 치고 싶다. 그럼 기타 수업 학원에서 배우면 되고요. 뭐 내 노래를 녹음해 보고 싶다. 그랬을 때는 뭐 레코딩 수업 같은 거 따로 신청해서 해보시면 되고, 뭐 내 곡을 쓰고 싶다, 작곡 같은 거, 이런 거 다들 연계해서 받을 수 있는 게 학원이 굉장히 편해요. 그치만 이 학원도 단점이 존재하는데요. 이 단점이 뭐냐면은 시간적인 자유도가 굉장히 없어요. 개인 레슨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선생님과 학생과 시간만 딱 맞으면은 바로 수업을 진행할 수 있을 정도인데, 학원은 학원이 여는 시간, 그리고 그 선생님이 학원에 할애하는 시간, 그리고 내가 되는 시간, 이 모든 걸 종합해야 돼요. 학원은 보통 1시부터 10시까지 열고요. 이 시간을 넘어서서 수업이나 이런 걸 할 수는 저는 없다고 알고 있어요. 뭐 되는 데도 있겠지만 1시부터 10시까지니까 아침이나 밤 시간대에 수업하기는 좀 애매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단점은 뭐냐면은 수업 시간에 대한 제한이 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개인 레슨 같은 경우를 할 때 그래도 이 학생이 오늘 할당량만큼은 하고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살짝 그걸 해낼 수 있을 때까지 좀 더 부추기는 편이에요. 근데 학원 같은 경우는 보통 스케줄 50분 수업하고 10분 쉬는 거거든요. 제가 알던 곳은 종까지 치는 곳도 봤어요. 수업 끝났다. 다음 수업을 진행할 준비를 해라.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좀 더 수업 시간에 대한 여유도가 굉장히 떨어질 수 있다는 거, 그것도 한번 꼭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학원 레슨을 어떻게 구하는 게 가장 편할까를 알려드릴 텐데 사실 이건 되게 쉬워요. 일단 내 행동 반경부터 체크해 보세요. 뭐 직장이 어디고 집이 어디고 이 사이에 뭐 갈아타는 곳은 어디고 뭐 이런 걸 다 생각해서 고려해 보신 다음에 이 행동 반경 안에서 학원을 정하시는 거예요. 내가 딱 다닐 곳 근처 지도를 딱 켜고서는 실용음악 학원 딱 검색만 하시면은 이만큼 쫙 뜰 거예요. 굉장히 많아요, 요즘. 굉장히 많은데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 하실 일은 이 학원들이 웬만하면 다 홈페이지를 운영해요. 왜냐면 홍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신들도. 그래서 학원에 딱 들어가서 이 학원의 규모가 얼마나고 연습실은 얼마나 있고 학원은 얼마나 뭐 깨끗하고 깔끔한지 강사진은 어떤지까지 홈페이지에 다 나와 있어요. 그 모든 내용을 한번 쫙 읽어보세요. 읽어본 다음에 내가 이런 분한테 이렇게 배우고 싶다, 이런 거에 대한 내용을 학원에 전화를 해서 상담을 잡고 한번 가보시면은 굉장히 쉽게 학원 레슨을 배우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여러분, 지금까지 보컬 레슨 어떻게 배워야 될지를 제가 한번 알려드렸는데 뭐 사실 세세하게 파고든다면 굉장히 많아요. 뭐 one day 레슨도 있을 거고, 혹은 뭐 2, 3인 두세 명이 같이 하는 단체 레슨도 있을 거고, 혹은 뭐 화상으로 할 수 있는 뭐 스카이프 레슨 이런 것도 있을 정도로 굉장히 많은데, 이제 여러분들이 솔직히 말하면 기대하셨던 게 하나 없을 수도 있어요. 지금 독학, 제가 독학을 뺐거든요. 노래를 처음 배우는 사람이 독학을 하잖아요. 저는 진짜 안 된다고 봐요. 왜냐면 일단 노래가 늘려면은 듣는 귀가 있어야 돼요. 내가 소리 내는 거를 평가할 수 있는 귀가 있어야 되는데, 이 귀 역할을 보통은 레슨에서 선생님들이 하시고, 선생님들이 본인 스스로 이 귀의 역할을 할 수 있을 때까지 도와주시는 역할도 같이 하시는 거예요. 그치만 이제 노래를 처음 배우는 사람한테 독학으로 하라 그러면은 이 평가할 수 있는 귀가 없으니까 뭐 인터넷이나 이런 데서 막 잔뜩 보면서 무작정 따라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렇게 따라하다 보면은 내 몸에 안 좋은 버릇이 들어서 이제 영영 못 돌아오는 경우도 생기고, 이 안 좋은 버릇이 든 상태에서 계속 노래하면은 못 가요. 진짜 성대 훅 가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절대적인 듣는 귀가 있진 않는 한 독학은 진짜 반대예요. 뭐 물론 나얼도 혼자 노래방에서 노래 연습했다 그러고 막 허각도 노래방에서 노래 연습했다 그러는데 걔는 뭐냐. 자, 생각해보세요. 우리나라에 나얼이 한 명이고 허각이 한 명인 이유를. 그 희박한 확률에 저는 제 소중한 성대를 걸지 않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독학보다는 좀 더 레슨에 대해서 생각을 열어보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자, 오늘 보컬레슨 해부학 첫 시간, 나는 어디서 노래를 배워야 될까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자, 뭐 개인 레슨도 있고 지금 학원 레슨도 있겠지만 본인이 내가 생각하는 장단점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에 따라서 결정을 내리신 다음에 수업을 받으시면은 좀 더 높은 능률을 올릴 수 있는 수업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보컬 레슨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다 하시면은 보컬레슨 해부학 영상 밑에 댓글로 한번 내용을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한번 확인해 보고 그 댓글에 맞춰서 컨텐츠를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보컬 트레이너 나인이었고요. 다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